예로부터 문명의 불모지로 알려졌던 북방에는 어떤 문화가 존재했을까? 그 정체를 만나기 위해 내몽고 자치구 적봉시를 찾았다. 내몽고 지역이지만 요하 일대 요동반도와 만주에 더 가깝다. 적봉은 붉은 산이라는 뜻. 그야말로 붉은 땅의 기운이 산과 마을의 풍경을 이채롭게 한다. 붉은 힘줄처럼 불끈 솟아오른 산. 이 황토가 퇴적된 언덕이 바로 수천 년 전의 비밀을 품고 있다.
这块就给你打碎
홍산은 오천 년을 거슬러 올라 신석기 문명이 자리 잡은 곳.
都是文化
지금도 황토를 걷어내면 문명의 조각들이 발견된다.
这是上层的，上层图片，这是红的，这上层的，嗯，上层的，哦，彩绘的，哪里有彩头？
对，这个红的磨光头，它还有彩绘的呢，就是彩陶呢，这个是就是这种，但咱们这儿没有，但是我挖出了过。
이렇게, 예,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이봐, 이렇게 연결되는 거잖아. 같은 색이라. 통, 어, 저거 이게 이 층, 요거 좀 보세요.
산 전체가 믿을 수 없을 만큼 무수한 유물을 쏟아내면서 기원전 삼천오백 년
저, 저 테이프 넣은 거.
文化层。
都是文化区。
신비의 왕국이 베일을 벗었다. 그야말로 거대한 문명의 발견이다.
这是下家的下层。
홍산 문화가 등장한 천구백팔십 년대를 전후로 중국은 일대 충격에 휩싸였다. 중국 최고의 문명을 황하라고 믿었던 중국인들. 그러나 그보다 천년 앞선 고도의 신석기 문화가 요하를 중심으로 이미 존재했던 것이다. 만주지방을 가르는 요하를 중심으로 발해만에 위치한 신석기 문화지대, 이를 가리켜 홍산 문화라 부른다.
그 역사 이래로 모든 논의가 이 만주 일대, 요동과 요서를 포함하는 이 일대의 문화는 그 중원의 황하 문명의 영향으로 뭐가 만들어지고 거기에서 뭐가 전래되고 이런 식의 그 논법이 가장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고, 그 일대에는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동이라든지 북적이라든지 하는 야만인의 땅이었어요. 그곳에서 그렇게 신석기 시대에 어마어마한 새로운 문명이 있었을 거라는 걸 아무도 상상을 하지 못했죠.
수천 년 전 요하가 이룩한 문명은 오랫동안 붉은 토양에 덮인 채 깊이 잠들어 있었다. 황하 문명을 뛰어넘는다는 요하 문명, 그 진면목을 만나기 위해 우하량으로 향했다.
취재진이 먼저 찾은 곳은 우하량의 주량 북산 정상에 위치한 여신묘. 문명의 여명기, 제단을 쌓고 신과 소통한 곳으로 신의 영역이었다. 고대의 종교 성지인 여신묘가 발굴되면서 홍산 문화가 전면에 드러났다. 특히 이곳에서는 여신의 두상이 출토됐는데 진흙으로 빚었고 옥으로 눈을 만들었으며 실제 사람 머리 크기만 했다.
어, 여기 고고학자들은 대단히 큰 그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기원전 삼천 년, 지금부터 오천 년 전에 이미 이 홍, 이 여, 대, 대능하 유역에 이만큼 큰 신전을 구축할 수 있었던 그 세력이 과연 어느 세력이냐, 그 조직이 사회가 어떤 사회냐.
흙으로 빚은 여신의 얼굴. 오천 년 전의 고대인과 마주보는 듯하다. 다양한 제기와 소조로 된 여신상들이 발견되면서 이곳의 문화가 이미 씨족 사회를 넘어선 고대 국가 형태임을 짐작하게 한다. 여신묘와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우하량 유적지로 향했다. 이곳은 홍산 문화의 중심지로 제단과 무덤으로 구성된 대형 종교 유적지다. 길이 백육십 미터에 너비 오십 미터 규모로 거대한 적석총 다섯 기와 돌로 쌓은 제단 한 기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취재진의 눈길을 끈 것은 제단의 형태다. 사각형 모양의 방형 제단과 원형의 제단이 있는데 특히 원형의 제단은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북경에 있는 천단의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
그 제단과 그다음에 여신묘와 거대 적석총들이 다 연합되어 있는, 그래서 중국에서는 그걸 흔히 단묘총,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부르는데, 그러면서 홍산문화라는 것이 이미 기원전 삼천오백 년 단계에서 단묘총을 가지고 있는 초기 국가 단계에 진입했다라는 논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곳의 무덤은 주로 적석총과 석관묘가 대표적이다. 기원전 삼천오백 년에 묘와 제단을 만들 수 있었던 고대인들. 특히 적석총은 시베리아의 가장 이른 돌무덤의 연대보다 천 년 이상 앞선다.
무덤 속에서 홍산만의 독특한 매장 풍습이 발견된다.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옥을 관 속의 주인과 함께 묻었는데 하나의 관에서 스무 개가 넘는 옥이 발견된다. 옥은 실제로 실생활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종교적 상징물로 사용됐다. 영원 불멸의 상징. 옥기는 하늘을 통하는 신령스런 기물인 것이다. 무덤에서 발견되는 옥기들은 그야말로 옥예술의 정수. 과연 홍산 문화인들은 뛰어난 옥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 단순한 신석기 도구로 만들었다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다.
그러니까 홍산에서 나오는 주로 그 여러 가지 C형 옥에서 두께가 보통 한 어, 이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가 되는데 그거를 직접 뚫어봤어요. 실험을 해서. 구멍 하나만 뚫는데 사, 오 일이 걸렸다는 겁니다. 그 하나를 다 만든다면은 결국은 누군가가 붙어서 뭐 서너 달, 뭐 정확하게 우리가 추측하기는 한, 한 달, 두 달 이렇게 매달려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굉장히 많이 발굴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거는 이미 어떤 부족단이나 씨족단에서 아무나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드는 정교하게 그런 것들을 제작할 수 있는 직업군이 분화되어 있을 거라는 것이 일반적인 통설입니다.
장인들의 손에서 전문적으로 세공된 옥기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세련된 모습으로 발전한다. 홍산 문화의 옥기와 중국 최초의 국가인 은나라의 옥기는 이천 년의 시간차를 가지고 있는데도 굉장히 비슷하다. 즉 홍산의 옥기가 중원지방으로 흘러가 중국 옥기 문화의 기원이 된 것이다. 특이하게도 옥기는 점점 용의 형상을 갖춘다.